바로 무대를 한번 볼까요, 우리? 디제이 리데프, Let's go.
Yeah.
Yeah, uh.
이건
지구인, uh. 시원한 딥 치즈케이크 나 사다 줬지 블루베리 꽉 찬 독일 장인의 이쁜 수제 케이크. 표정은 굳어가고 내 표정은 점점 펴져. 뭐를 기대하고 사줬냐는 친구들에게 트레이닝복 입고 나간 이백 일의 데이트. 우리 싸움의 근원 항상 사소한 것에 집착할 때에 너 화가 나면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네. 나의 모든 면을 그려 괴물처럼 하루 종일 겁에 질린 겁했던 봉고래 맛집 찾아야 그제서야 네 마음이 변해. 넌 또 화내겠지 왜 꺾지 않고 앞으로만 가냐는 네 말에도 난 앞으로만 갈 줄 알고 그래서 여기 와서 지금 너가 이 말엔 어떻게 대답할래? Yeah.
우린 갈 거야 저위 우린 벌 거야 money.
We
Hey.
필요 없는 고민은 저 뒤로, 필요 없는 생각은 저 뒤로. No cap, no way, not 위로. No cap, my way. Yeah.
Yeah, put my glasses on. 안경잡이답지 않게 뭔가 섹시감. Huh, huh, hotter than Mexico. 그녀 집에 모셔갈 때 모범 택시다. 원래 법색이 엘리트 후방형 내 메리트. 허나 무대 위 미치게 break it with an attitude. 공대생 같은 얼굴 뒤에 거친 돌기루 열심을 수집해볼게 시경영담 나라고. Yeah yeah 밀어도 왔다 say hey 소원했지 작년에 지겹게 됐던 스쿨 보다 나는 어, 특이함 넘어서는 특별함으로 구월동 벗어나 이제는 전국으로. 당찬 내 발걸음 평범 남들의 보망대교 성공한 오타콜라세가 내 돈을 까비기요. 난 빼고 다 짜비기요. 이름이 지구인이어도 난 너네와는 달라. 나에 대한 편견.
확실히 노련하긴 하네요.
짬 무시 못하죠.
Yeah, 우린 갈 거야 저위.
We.
Hey, 우린 갈 거야 저위. We. 지구인 이건희.
Yeah.
우린 벌 거야 money. Woo.
Yeah.
지구인 형 랩은 사실 너무 탄탄한 느낌.
되게 안정적이게 음원 듣는 것처럼 너무 잘 한 것 같아서 완벽하지 않았나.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정훈이는 난 좀 더 날뛰었어도 좋았을 것 같긴 해.
맞아요, 맞아요.
일 차, 이 차는 조금 더 활발했잖아.
Yeah, 차고 넘치는 아이디어 우리 집 광야에 춤춰.
너무 착했던 것 같은 느낌?
결과 한번 발표해 볼까요?